안녕하십니까, 강화농장입니다. 아주 추워요. 3월인데도 불구하고도 날은 춥습니다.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함께 나눌 이야기는 농막을 지시든 귀농 귀촌을 하시든 흙을 이제 들여야 될 때가 있어요. 흙 들인다는 얘기는 뭐냐면 자기 갖고 있는 토질의 영양이 떨어지거나 또는 제 성질을 이제 발휘하지 못할 때 새로운 흙, 객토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거의 매년 객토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는 25톤짜리 그걸 압사바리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얘로 100대에서 한 110대 이 정도를 계획을 하고 있고, 어제 55대를 했습니다. 오늘도 한 55대 정도를 할 계획을 갖고 있는데, 이 밭 아마 보신 분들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밭 감자밭으로 유명한 밭이잖아요. 감자밭으로 유명한데 이쪽은 지금 하얗게 지금 핀 것이 우리가 말하는 그 이제 물이 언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서리가 내려서 이렇게 하얗게 돼 있는 거거든요. 눈 온 건 아니고. 이 반대쪽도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기 중장비를 불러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잖아요. 제가 이제 여기는 올해 고구마를 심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고구마를 심으려면 일단 배수도 잘 돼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거름이 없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흙은 생흙이 좋아요. 그러면 최고의 고구마 품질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 노하우도 저보다는 제 친구 행복한 농부 민사장이 저한테 많이 알려준 내용이죠. 그래서 이쪽 반은 이쪽으로 지금 거름 펴 있는 자리는 예년과 같이 고구마가 아니라 감자를 심을 거고요. 저희는 두백 감자를 심을 거고, 지금 여기 있는 하얀 여기 줄선 중심으로 해서 이쪽으로는 이제 고구마를 심을 겁니다. 그러면 내년에는 어떻게 하냐? 내년에 또 이쪽에다 흙 들여 가지고 또 전체적으로 고구마밭을 할 것 같은데, 일단은 올해는 이쪽이 경사가 너무 급해요. 이래서 이제 흙을 들이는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눌 팁 이야기는 뭐냐면, 자, 흙을 들일 때 한 차에 얼마인지 먼저 사전 협의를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지금 장비 저거는 이제 06이라 해서 뭐 140 더블 뭐 이렇게도 얘기합니다만은 회사별로 달라요. 큰 거냐 작은 거냐 이렇게만 규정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오늘 흙을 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고르게 피는 게 아니라 덤프에서 내려서 개를 빨리 정리를 하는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저 바가지, 속칭하면 저 흙을 이제 피는 바가지가 큰 장비를 오늘 불렀습니다. 보통 이제 저런 장비 하루 쓰는 데는 한 70, 80 정도가 이제 강화해서 해요. 뭐 지역별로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특히 이제 요즘은 유가가 비싸서 시간 자체가 7시부터 4시나 4시 반까지 일해주는 조건으로 보통 7, 80 정도를 받으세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그 정도 금액을 받는데 일단은 이제 흙 들이기 전에 주변 정리를 지금 먼저 좀 해달라고 제가 부탁을 좀 드려놨어요. 그래서 저거를 이제 제 포터에다가 싣고 들어가서 나머지 거는 이제 집에 가서 정리를 해야 되죠. 흙 드릴 때, 흙 드릴 때 흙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흙 계산을 할 때 일단은 업자분들하고 먼저 협의를 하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흙의 양을 계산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흙을 가서 직접 한번 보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제 상토장이라고 하거든요. 상토장에서 흙을 떠가지고 와서 내 땅에다 부을 때 그때도 한번 보세요. 한 차를 받든 두 차를 받든 간에 돌이 너무 많으면 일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런 경우는 꼭 이제 구분해서 나는 어디 용도로 이 흙을 쓰려고 하니까 어떤 흙을 달라라는 것을 꼭 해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고구마 같은 경우는 약간의 비세, 모래 성분이 조금 있는 것이 좋고요. 너무 진흙 땅은 좋지 않습니다. 반면에 감자 같은 경우는 진흙 성분이 좀 많은 것이 좋아요. 어차피 거름을 많이 낼 거니까. 왜냐면 물을 좀 많이 물고 있어야 좋거든요. 고구마는 물을 많이 물고 있으면 안 좋기 때문에 약간 물 빠짐이 잘 되는 흙으로 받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흙 가격은 대충 어떻게 하냐. 지금 올해 강화에서 흙 25톤 한 차 시세는 보통 10만원입니다. 비쌀 때는 뭐 12만원도 가는데요. 그러면 가장 쌀 때는 언제냐? 농번기 때 6월달, 7월달, 8월달, 9월달 요때까지는 흙값이 좀 저렴합니다. 이런 거 감안하셔서 오늘 흙 드는 영상까지 한번 보실 텐데요. 이제 흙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흙 참 좋죠. 이제 고구마밭은 이런 흙이어야 또 잘 됩니다. 이 장비는 이제 공육이라는 장비인데 이런 장비 하나 쓰는데 이제 강화는 7, 80만 원 정도 합니다. 이 흙은 제가 원래는 한 9만 원 정도에 주세요 라고 했다가 겨우겨우 안 되고 안 되고 해서 결국 10만 원까지 올라갔고요. 지금은 이 12만 원에도 이 흙을 사기가 힘들다고 하네요. 그래서 참 돈이 많이 들어갔어요. 110차 넘게 샀는데 이 금액만 해도 얼마예요? 1100만 원이잖아요. 그러다가 이 장비대 있죠, 점심값 있죠, 또 뭐 오시는 분들 음료수 대접하죠, 차 대접하죠 하니까 무지 많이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또 만들어 놓으면 또 땅이 땅다워지고 농사 짓는 재미도 있어요. 왜냐면 노력을 해서 흙이 나쁘면 흙이 자꾸 이제 빼먹잖아요. 영양분을 빼먹으면 흙이 나빠지면 결국은 애는 쓰는데 농사가 잘 안 되니까 농사 짓는 사람 입장에서는 참 속상할 때가 많죠. 근데 흙이 좋으면, 결국 땅이 좋으면 농사를 졌을 때 또 보람도 있습니다. 수확량이 잘 나오면요. 그래서 저쪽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흙을 들여놨더니 바다도 아주 잘 보이기는 그런 땅이 됐네요. 근데 그렇다고 높게 들이지는 않았고요. 지금 저렇게 저 포크레인 그 암 뒤로 되게 바다가 보이네요. 보람 있는 것 같아요. 흙은 뭐 한 1m 정도 올렸는데 뭐 이쪽은 한 60cm, 50cm 올렸고요. 이 아래쪽은 한 1m 정도 올렸습니다. 땅이 크니까 흙값도 많이 들고 흙도 많이 들어오게 되고, 근데 이제 이 강화 지역은 흙을 이렇게 상토할 수 있는 그런 데가 거의 없다시피 하니까 결국 김포나 이런 데서 흙이 들어오고 있어요. 저쪽은 제가 감자 심을 거고요. 지금 보이고 계신 흙들인 곳에는 고구마를 심을 것입니다. 좋은 영상 되길 바라고요. 또 흙을 객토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이왕이면 좋은 흙을 할 수 있도록 저도 추천드리고 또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강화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